롱아이언으로 갈수록 볼이 왜 안 맞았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릴 팀 스릭슨 김성진 프로입니다. 자, 많은 분들이 칠 번 아이언은 연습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이 간격에 대한 고민은 안 하실 거예요. 자연스럽게 쓰시면 간격이 맞겠죠. 하지만 롱아이언으로 갈수록 문제가 돼요. 먼저 제가 뒤꿈치를 고정시켜 놔 볼게요. 오 번 아이언을 가슴 앞에 나란히 하고요. 그대로 내려볼게요. 그럼 지금 클럽이 떨어진 위치처럼 칠 번 아이언보다는 자연스럽게 공 하나 정도 앞으로 위치를 해야 돼요. 많은 분들이 미스하시는 게 이 부분이에요. 칠 번 아이언 공 위치에다 그대로 놓고 오 번 아이언을 치신다는 거죠. 자, 공은 마저 나왔겠지만 슬로우 모션으로 보면 제 어깨에 힘이 들어간 게 보일 거예요. 공의 위치를 바꿔주지 않고는 절대 어깨에 힘을 뺄 수가 없어요. 공을 하나 앞으로 옮길 거예요. 자, 이 위치에 놓고 제가 스윙을 해보면 이번에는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 않은 스윙이 만들어졌죠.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깨에 힘이 안 빠지고 롱아이언으로 갈수록 비거리가 안 났던 이유는 볼 포지션에 대한 간격을 이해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꼭 신경 쓰시면서 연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스릭슨 Z-STAR DIAMOND 볼을 씁니다. 요즘 우리나라도 비가 오고 바람이 불고 이런 날씨가 굉장히 많아졌어요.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도 스핀 컨트롤 할 줄 아셔야 되는데 레슨 내용과 Z-STAR DIAMOND 볼을 함께 사용하신다면 훨씬 더 시너지 효과가 나는 연습을 할 수 있으니까 한번 꼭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일 위를 만드는 스핀, 이제 너의 공이다. 스릭슨.